반갑습니다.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. 오 점 일 버전 신규 캐릭터가 공개가 되었어요. 오 점 영은 말란이랑 키니치였죠. 오 점 일 버전에는 실로닌, 실로닌이 등장을 합니다. 나머지 하나는 아직 미공개되었거든요. 한 십 분, 이십 분 안에 뜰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실로닌부터 떴습니다. 이 친구 바위 캐릭이죠. 이 친구 바위 캐릭이에요. 일단 이렇게 생겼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 꼬리가 달려있네요. 예, 이렇게 생긴 신규 캐릭터고 역캐고 어, 디자인 상당히 예쁘게 뽑힌 것 같습니다. 버전 초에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는 캐릭이잖아. 그 기대를 하는 캐릭인데 우리가 먼저 공개되었던 신규 성류물이 있었죠. 요거. 요거를 사용하는 캐릭이 될 겁니다. 디자인이 똑같거든요. 주변에 있는 파티 내 캐릭터가 파몬 발산 발동 시에 장착 캐릭터의 에너지를 채워주고, 장착 캐릭터가 파몬 가호 상태일 경우에는 최대 이거 두 개 합쳐서 사십 퍼센트의 피해량 버프를 줄 수 있는 성류물이 있죠. 상관은 원소 타입 관련 반응 발동 후인데 이게 원소 피해를 두 가지 올려주잖아요. 두 개 반응하려면 기본적으로 두 개 필요하니까. 게다가 여러 번 반응하면은 피해량을 다 덮어줄 수 있기도 하거든요. 이걸 착용할 캐릭터로 좀 보이긴 하는데 뭐 이 친구 설계는 제대로 뜬 게 없긴 한데 일단은 성류물 자체도 버프를 줄 수 있는 성류물 설계죠. 실로닌도 버프를 주는 형태의 캐릭터가 아무래도 될 가능성이 높겠죠. 물론 이제 꿈을 꾸시는 분들은 이미 대충은 좀 알고 계시겠지만 이 캐릭터가 뭐 버프를 주는 형태로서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기존에 우리가 이제 사용하던 바위 캐릭터들을 좀 보게 되면은 원소 반응 관련해 가지고 단독으로 가는 경향이 있었었죠. 그나마 이제 과거에 많이 활용했던 거는 종려 알베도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조합이든 깡 수치 맞춰가는 구조로 사용도 많이 했었고, 얘는 그나마 이제 원소 반응이라는 것 자체를 활용을 좀 하는 편이었어요. 결정화가 있어야 장전을 해서 그 장전된 총알 가지고 데미지를 많이 입히는. 근데 아직까지 봐도 원소 반응이 종류별로 차이가 발생했을 때 이득이 되는 구조는 그 없었잖아요. 그래서 이 친구한테 그걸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실로닌한테. 만약에 이제 버퍼가 된다 그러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바람 원소라는 것도 사실 바위랑 크게 다를 거 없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긴 하거든요. 바람 원소가 이제 바위보다 훨씬 뛰어나고 웬만한 파티에 무조건 서포터로서 들어가야 됐던 이유는 첫 번째는 이제 못물이었죠. 이 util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핵심이었었고, 그 두 번째가 저는 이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청록색 그림자. 결국엔 내성각을 해줄 수 있는 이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소 자체만 봤을 때는 이득이 있다라고 봅니다. 그 나머지들은 캐릭터들만의 설계잖아. 그 바람이니까 못머리 해주는 건 있지만 사실 이 피해랑 주는 버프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랑은 또 관계없잖아요. 그냥 그런 설계를 해놨던 거지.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util 플러스 각종 버프, 디버프를 들고 있는데 바이도 마찬가지로 util 플러스 버프 디버프를 주는 구조에서 이게 없었던 거지. 이런 이제 구조가 참 이제 성류물이라든가 캐릭 자체 설계로 인해 가지고 차이가 발생했다라고 좀 봐요. 뭐 util은 이 친구는 못머리고 이 친구는 뭐 유지력 측면에서 보호막이 되겠죠. 뭐 경직 저항, 보호막. 과거에 이제 잡몹들이 많이 나왔던 무대는 못머리가 더 뛰어날 것이고, 지금처럼 이제 보스 위주로 가는 무대가 나온다 그러면은 아마 보호막이랑 경직 저항력이 중요해질 거고, 그다음에 이제 바람 캐릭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이전부터 많이들 있었는데 캐릭터에 있든 뭐 성류물에 있든 바이는 맞출 수가 없었잖아요. 그나마 이제 종려가 디버프를 좀 가지고 있는데 이 버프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바람 사 세트야. 근데 만약에 지금 새로 나오는 실로닌이 이 구조를 예쁘게 맞춰주면서 util 측면을 가져간다 그러면은 뭐 앞으로 이제 카즈하처럼은 아니겠지만 뭐 비슷한 입지를 가지면서 나타 캐릭터들한테 활용이 되지 않을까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얘가 util 확실히 도와주고 버프 디버프 맞춰주면은 그 안 좋을 수가 없거든. 성류물이 피해량이니까 피해량 버프를 더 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까지 왔을 때 피해량 버프를 가진 캐릭터들은 좀 많이 나왔잖아요. 뭐 대표적으로 이제 카즈하랑 푸리나가 피해량 버프를 잡았으니까는 뭐 준다 그러면 다른 버프를 주겠죠. 뭐 남아있는 거는 공격력도 많으니까는 지금은 남아있는 게 치치 버프. 근데 뭐 성류물 나오는 걸로 인해 가지고 버프 측면 맞춰질 수도 있고, 뭐 캐릭이 버프를 더 들고 있어가지고 조금 더 맞춰지면서 디버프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. 음, 자, 아무튼 실로닌이었고요. 좀 기대를 해봐도 되는 바이 캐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바이 이제 단독 구조가 아니라 원소 반응을 이제 섞었을 때 이득이 되는 버퍼로 출시한다 그러면은 마침 지금 이제 미리 나오는 성류물과도 맞아떨어지는 느낌이 있죠. 애초에 디자인이 같아가지고 높은 확률로 이 친구가 그걸 쓰게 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면 추후에 나오는 다른 캐릭들과도 다른 나타 캐릭들과도 구조도 맞춰갈 수 있으면서 이전에 있던 원소 캐릭들에 들어갈 서포터로서도 맞춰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뭐 여튼 바몬 발산이란 게 본인 하나만 있으면 충분하다 그러면은 나타 캐릭이 아니어도 충분히 조합을 짤 수 있을 것 같거든. 오늘 공개가 좀 늦네요. 보통 이제 이때 사성 캐릭이든지 오성 캐릭이든지 뭐 하나 공개가 되거든요. 지금 일곱 시 삼십 분인데 공개가 안 되네.